안녕하세요, 코코아.
코코맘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이걸 해볼 건데요. 아, 저거 먹을 거, 어, 제가 다 처먹었어. 아, 뭐야, 나 다쳤어. 아, 뛰어내려서 다치는구나. 나 지하로 내려왔다. 죽였다.
진짜?
어, 깜짝아, 또 죽였어. 장전, 장전. 여기서 엄마 팀이 나와. 죽임. 재장전. 아, 뒤짐.
어떡해. 나 떨어져 다쳤어.
아니, 그걸 그렇게 놀랄 일 아니잖아.
어, 누가 날 쏴. 아, 뒤에서 쏘는 거야.
아, 나 떨어졌어. 근데 안 다쳤다. 오! 안 다쳤다. 왜지?
덜 떨어졌어.
덜 떨어지는
<laughs> 세게 쿵 떨어져야지.
누가 날 쏴. 아, 뒤졌어. 내가 쟤 죽일 수 있었는데. 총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어, 쟤 나 어떻게 봤대? 하긴 여기 애들 고인물이니까.
우리는 몰라.
어, 저 먹을 거다. 아, 쟤가 다 훔쳐먹었어. 진짜 나쁘다. 뒤져라.
나 죽였어! 나 또 죽였어!
아니, 뭔.
높은 데로 올라오니까 좀 죽이기 편하네.
아, 진짜. 엄마 팀.
우리 팀 승?
아니, 어디서 날 쏴. 여기 퀄리티 쩐다. 앉을 수도 있어. 엎드릴 수도 있어. 근데 일어나기 좀 불편해.
그래, 뭐. 그 힘들어, 나는.
어, 나 지하 구멍으로 빠졌어. 적군의 기지에 들어왔다. 죽였다. 아! 아니야.
나 이상한 지하로 왔어.
나 총 바꿨어. 아, 총 바꿨는데 뒤짐.
총 어떻게 바꿨어?
총 남의 거 바꿔치면 돼.
진짜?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오씨, 총 좋은데?
아, 귀신같이 알고 죽이는 거.
관역총인가? 누가 폭탄을 터뜨렸어.
그러니까 폭탄 터뜨린다니까.
안 돼, 이러다 죽게 생겼어.
뭐야? 끝난 거?
에?
응? 총을 어디서 바꿀 수 있나?
돈 있는데, 나.
이거 살 수 있다.
뭐? 두 번째 거?
몰라. 응.
두 번째 거 못 사.
왜? 나 샀는데?
어떻게 샀어?
응?
응, 샀다.
그치?
응, 다음 거 살걸.
다음 거 사지. 돈 상값 많이 차이 안 나더라고.
뭐야? <laughs> 어, 죽었다. 베이스?
어, 총 바뀌었어. 와우. 와우. 총 달라.
베이스를 지켜야 되나봐.
아, 지키라고? 어, 나 또 다쳤어. 쟤 따라서 뛰다가.
어, 애들 무빙 짠다. 막. 누웠다 일어났다 그래.
헉, 대박! 한 방에 죽었어.
뭐가?
어? 내 총 한 방에 <laughs> 죽었다고.
엄마가?
죽였다고.
응.
내가 죽였다. 베이스를 공격해야 됐나봐, 상대팀.
네, 저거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었어?
어우, 죽음.
아, 베이스 왔는데.
아니, 옷이 같아야 되는데 안 같아. 아,
옷이 안 갔다는 게 뭐야?
왜 이게 파란 옷이 있고 주황색 옷이 있잖아. 그것도 사는 건가? 같은 팀인데.
같은 팀이 아닐 수도 있어. 아, 숨었는데 들켰네.
아까 거보다 이게 더 스릴 있긴 하다. 그치?
응. 엄마 베이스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총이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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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나가냐. <laughs>
내가 베이스 훔침.
훔쳤어?
응.
너 나랑 같은 팀이냐?
뭐 몰라. 나 파랑 팀이야.
나도 파랑 팀인데?
뭐? 나 레드잖아.
그래? 어딜 봐서 내가 레드지? 어디가 레드야?
자기 베이스 저렇게 protect라 떠. 나 달려가고 있어. 좀 숨어서 가야겠다. 뒤쪽으로 잔입해. 쟤 훔쳤다, 쟤 훔쳤다. 내가 쟤 서포트 해줘야지. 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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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어떻게 나 뒤졌어. 쟤 도와줘야 되는데.
베이스다.
죽였다.
지금 우리 베이스인가 봐, 주황색이. 아, 베이스 지키려고 이게 다 있네.
거기 다 있어?
어, 여기 다 지키고 있어.
아,
뒤에 숨어 있어, 애들 다. 이 근처에.
아, 들킴. 죽었어.
도망간다, 갖고 도망간다, 베이스. 죽었어. 우리 베이스가 주황색이었어.
다음 편이라니까?
음. 거기 애들이 잠적하고 있네.
아, 죽었어. 그래서 총 쏜 게 다 죽어.
높은 데 올라오는 건 아닌 것 같아.
왜 다른 팀이야? 내가 저걸 지켜야겠어. 어, 얘 총이다.
어, 우리 베이스 털렸어, 씨.
뭐야, 우리 털렸어. 우리 털렸어.
또 너랑 나랑, 어, 우리 베이스 털렸다니까, 지금? 얘 아니네. 아이씨, 누가 날 쏜 거야.
죽였다. 빨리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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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내가, 내가 지켰어.
내 베이스, 우리 베이스 어디 있어?
확실히 다른 애 총이 좋네.
아,
아, 뭐야, 나 저기 숨어있는 거 어떻게 알았대?
장난 아니다.
응, 어떡해, 쟤 우리 거 훔쳐가나 봐. 훔쳤다, 어떡해, 우리. 다른 애가 챙겨왔나, 안 돼.
우리 베이스다. 내가 챙겨야지. 챙겼다.
아, 진짜.
나 베이스 챙겼어. 우리 기지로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안 가도 돼. <laughs> 챙기기만 하면 돼.
왜? 아, 왜? 내가 챙기면 되는 거야?
응.
챙기니까 왔네, 베이스가. 오케이, 오케이.
어, 끝났다. 우리 이겼대.
네가 이겼다고?
여기 있잖아. 빅토리.
헐. 난 졌군. 나도 되게 궁금하다.
어, 뭐야. 호러 케이스.
받았어?
응.
이기면 선물 받는 거야?
어딨지? 여기 있다.
됐다.
많은데?
응? 어디 있어? Wooden 케이스?
뭐야, 키를 사야 돼?
오픈.
어이가 없네. 하나 샀어.
이백 원밖에 없는데?
사백 원이야, 키. 이게 뭐야? 총 스킨 사는 거잖아.
돈 주고 사는 거야? 아, 내가 해야지.
이 차라리 발디가 좋은데. 저희가 오늘 이렇게 총게임을 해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재밌었고 뽑기의 결과는 별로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냥 끼고 살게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
그럼.